이번 시간에는 문학작품에서 분위기를 전달하는 지문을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분위기는 크게 세 가지 역할을 하죠. 첫째, 독자의 감정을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는 안도감을 주죠. 둘째, 이야기의 배경을 조성합니다. 예를 들어 폐허가 된 도시를 묘사하면 디스토피아적인 세계관을 다루고 있음을 자연스럽게 인지하게 되죠. 셋째, 주제의식을 강화합니다. 예를 들어 자유를 주제로 하는 작품에서는 넓은 초원이나 하늘을 묘사하며 해방된 분위기를 표현할 수 있죠. 네이버 카페 마잉루에 독해문학작품 7 예제를 올려놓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예제를 미리 풀고 난 뒤에 강의를 들어야 독해력을 제대로 키울 수 있습니다. 첫 문장을 볼까요? 나를 넘어서 그가 마지막으로 쳐다보는 모습을 난 봤다. 빛으로 너무 가득 차서 내가 그의 시선을 따라가지 못할 하늘을 쳐다보는. 여기서 그가 누구인지 먼저 알아내야겠군요. 문학에서 하늘은 자유와 해방을 의미할 때가 많습니다. 어쨌든 핵심어는 him. 주제는 그가 마지막으로 하늘을 쳐다본 이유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나올 내용은 그가 왜 하늘을 쳐다봤는지 설명하지 않을까요? 문제를 봅시다. 밑줄 친 A부터 E 중에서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1번 하늘, 2번 푸른 둥근 천장, 3번 높이 솟은 빛의 공허, 4번 수정, 5번 빛. 문학에서는 대상을 상징적으로 묘사하는 경우가 많아서 문맥을 봐야 구체적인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 읽어볼까요? 작은 산들바람이 다시 나에게 불어왔고 근처에서 산에 사는 사시나무의 작은 잎이 모두 흔들렸다. 그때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으나 내가 무얼 하려는지를 알고 있다고 난 그게 내 의식 속으로 들어오는 걸 허락하지 않았다. 이미 마음속으로는 해야 할 일을 알고 있지만 그 생각을 의도적으로 외면했다는 말입니다. 이성적 판단과 본능적 충동 사이에 내적 갈등을 암시하는 표현입니다. 난 그저 손을 뻗어 매를 풀 위에 내려놓았다. 이 글에서 그는 매를 말하는 거군요.
매는 아무 희망 없이 오랫동안 거기에 누워 있었다. 움직이지 않고서. 매의 눈은 자기 위에 있는 푸른 하늘을 여전히 응시했다. 매가 푸른 하늘, 즉 자유를 갈망하고 있음을 showing하고 있군요. Vault에는 둥근 천장 이외에 하늘이란 뜻도 있습니다. 틀림없었다. 이미 마음속에서 너무 멀어져 내 손에서 풀려났다는 걸 느끼지 못했음이. So far away in heart는 매가 화자와 이미 감정적으로 이별한 상태임을 나타냅니다. 매는 일어서려고도 하지 않았다. 매는 풀 위에 가슴을 대고 그냥 누워 있었다. 갑자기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매가 사라졌다. 섬광처럼 매가 사라졌다. 내가 매를 눈을 부릅뜨고 보고 있었지만 미리 알려주는 날갯짓조차 보지 못하는 사이에. 여기서 premonitory wing beat은 날아오기 전에 예비 동작을 의미합니다. 매는 빛으로 가득 찬 하늘로 돌아가며 인간의 시야와 인식을 초월한 존재가 됐군요. 매는 사라졌다. 높이 솟은 빛의 공허와 수정 속으로 곧장. 내 눈이 꿰뚫어 볼 수 없는 공허와 수정 속으로. 여기서 높이 솟은 빛의 공허와 수정은 맑은 하늘을 비유하는 겁니다. 다시 오랫동안 침묵이 찾아왔다. 난 매를 볼 수 없었다. 햇빛이 너무 강렬했다. 그때 저 높은 어딘가에서 울음소리가 울려 퍼지며 내려왔다. 매의 울음소리는 매가 살아있음을 알리는 신호이자 자유를 얻은 생명의 외침으로 해석될 수 있겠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화자가 매를 풀어줬을 때의 조용하고 쓸쓸하면서도 초월적인 분위기를 묘사한 글이군요. 다시 핵심어는 hawk. 주제는 매를 풀어줬을 때의 초월적 분위기. 문제를 봅시다. 보기 A부터 D까지는 하늘을 표현한 것이고 보기 E는 햇빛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정답은 5번. 미국 작가 로렌 아이슬리의 수필 새와 기계는 자연의 생명력과 자유, 그리고 기계 문명의 차가운 특성을 대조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수필은 작가가 다친 매를 구조하고 놓아주는 과정을 중심으로 전개되죠. 여기서 매는 자연의 생명력과 자유를 상징합니다. 미국 작가 헨리 데이비드 소로가 1854년에 발표한 수필 월든에도 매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매는 공기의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고 이상한 울음소리와 함께 하늘로 올라가서는 자유롭고 아름답게 떨어져 내려왔는데 그러는 도중에 연처럼 몸을 여러 차례 회전시켰다. 매는 먼 거리를 떨어져 내려오다가 방향을 바꾸곤 했는데 마치 지상에 한 번도 내려앉은 적이 없는 것만 같았다. 이처럼 하늘에서 홀로 노는 모습을 보면 이 새는 세상에 친구라고는 없는 것 같았고 날고 있는 창공과 아침 공기를 제외하고는 아무런 친구도 필요 없는 듯했다. 이 새는 외로운 것 같지 않았으며 오히려 자기 아래 땅 위에 있는 모든 걸 외롭게 보이도록 만들었다.